경기도 공예품이 전국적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멋과 현대적인 흐름을 잘 조화시켰다는 평가인데요. 최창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물레로 반죽의 모양을 만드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손의 힘에 따라 흐르는 듯한 매혹적인 곡선이 완성됩니다. 1차 건조를 시켜 깎고 무늬를 넣으면 서서히 백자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완성된 다기들. 티끌 하나 없는 투명한 백자에 작가만의 독특한 배꽃 문양이 더해졌습니다. 세밀한 줄무늬와 기존 백자 주전자의 단점을 보완한 금속 손잡이까지. 멋과 기능의 조화를 이뤄내 지난 대한민국 공예품 대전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했습니다.
조선 백자를 모태로 해서 그 현대적 디자인에 맞게서 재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공예 쪽 부분이 좀 경계가 허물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저도 그쪽에 맞춰서 금속공예를 이용해서 백자 다구에 응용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전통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현대적인 흐름을 반영해 크기를 줄이고 문양을 더하는 등 조화를 이뤘다는 평가입니다. 이외에도 경기도의 공예품들이 전국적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예품 대전에서 총 48배 제품을 출품하여 33개 제품이 입상하였으며 전국에서 총 4연패를 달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4년 연속 최우수 단체상의 영예를 안은 경기도의 공예품들. 그 속엔 옛것을 배우면서도 새로운 것을 끊임없이 시도한 장인들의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경기슈TV 최창순입니다.